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구세주입니다. 왜 구세주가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이일 KBL분석 고양 오리온스 vs 안양 케이지씨 분석입니다. 이 경기 안양 케이지씨의 승리를 예상하는데요. 왜 이 경기 안양 케이지씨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양 오리온스는 back-to-back 원정 경기였던 직전 경기에서 전주 케이씨씨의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는 미소슬라브 라둘리차 선수가 경기 흐름을 읽고 대처하는 능력이 탁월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개막전에서의 부진을 털어냈고 사 쿼터 강한 뒷심을 보여준 경기로 할로웨이 선수의 역할 분담도 좋았으며 이승현 선수의 공수 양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상대의 턴오버를 놓치지 않고 속공으로 득점으로 잘 연결시켜줬습니다. 이종현 대신 김강선, 한호빈 선수의 출전 시간을 늘리는 스몰 라인업으로 이대성 선수의 부담을 줄여준 것이 전주 케이씨씨와의 백코트 싸움에서 밀리지 않은 힘이 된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매일매일 정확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있어 좋아요 및 구독은 분석하는 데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이에 맞서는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응, 개막전이었던 이전 경기에서 전주 케이씨씨를 상대로 승리를 했는데요. 일 승 일 패 성적의 시즌 출발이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스펠맨이 분전하는 모습이었지만 체력적으로 아직은 완전치 않은 오세근이 back-to-back 원정 일정에서는 십구여 출전 시간밖에 소화할 수가 없었고 후반전 외곽 공격만 고집하는 답답한 공격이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피로가 누적된 전성현 선수 역시 체력적으로 힘들어하는 가운데 야투 효율성이 바닥을 쳤으며 수비는 좋았지만 득점력에 아쉬움이 있는 문성곤의 모습도 나타난 상황입니다. 또한 오세근의 휴식 구간을 책임져야 했던 한승희는 골밑 수비에 약점을 보였고 부상으로 시즌 초반 결장이 불가피한 양희종의 공백도 나타난 모습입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고양 오리온스의 결장자 정보가 없는 상태이며 안양 케이지씨의 양희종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안양 케이지씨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오늘의 경기 분석을 마치면서 더 많은 경기 분석 내용들은 구세주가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조합하는 방법 및 최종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